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화면의 자막을 보시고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은 우리 예언서 중에 다니엘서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런 사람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여러 믿음의 인물들 중에서도 많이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죠. 특히 이제 다니엘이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의 포로로 가서 굉장히 지혜롭게 살았던 그것 때문에 다니엘 하면은 지혜로운 사람, 그렇게 대명사가 되고, 자녀들이 우리 다니엘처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또 위에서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신 그런 주인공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이 말씀을 통해서 꼭 알아야 될 것은, 다니엘이 활동했던 당시는 이스라엘이 이제 예루살렘이 완전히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무너져서 포로로 잡혀갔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체성을 잃어버린 그런 포로로 살아가던 시대 속에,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관한 소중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그런 장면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부분들도 좀 있기도 하지만, 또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좀 익숙한 성경이다 보니 그 여러 가지 몇 가지 떠오르는 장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사자굴에 던져졌다든가, 풀무불에 던져졌다든가, 아니면은 바벨론 왕의 꿈을 해석해주는 장면도 나오고, 그리고 또 손가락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벽에 쓰여진 글씨, 글자가 어떤 뜻인지 그 해석을 해주고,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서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쉽게 읽혀지는 성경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사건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앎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빼고 나면은 굉장히 다니엘서가 또 비밀스럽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듯한 그러한 성경이기 때문에 이단이나 사이비가 굉장히 성도들을 이렇게 미혹할 때 잘 사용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 다니엘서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다니엘서가 이게 뭔가 이렇게 해석하기 어렵고 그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 요한계시록과 같은, 구약의 요한계시록과 같은 그러한 책처럼 성도들을 이렇게 좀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데 좀 사용되는 그런 말씀으로 악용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고 이 말씀을 잘 올바른 어떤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갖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다니엘서에서 우리가 중요한 몇 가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과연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한 큰 그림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음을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서 꼭 한 가지 가져야 될 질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던져야 될 질문은 믿음을 잃어버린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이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는 영적으로 암흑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를 잃어버렸고 성전을 잃어버렸습니다. 제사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버리셨고 그리고 바벨론을 들어서 징계하시는 그러한 징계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은 참, 그 다니엘서는 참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배경을 알고 읽어보면 굉장히 가슴 아픈 어떤 그런 사회적인 배경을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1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주께서 유다왕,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 땅에서 이제 더 이상 예배할 수가 없었던 땅이 되었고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당시엔 이방신과 그리고 바벨론의 왕이 절대 권력을 가진 나라 안에서 그들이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서 새로운 질문을 우리에게 이렇게 던져주고 계신 것이죠. 성전이 없어도 그리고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상황에도 너희는 과연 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느냐라는 어떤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과 같은 그런 내용이 다니엘서는 담고 있습니다. 이 물음에 대하여 다니엘과 그 세 명의 친구들이 있죠. 그들의 삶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먼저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의 심판자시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다니엘을 읽어보면은 다니엘은 이제 그 유대식의 이름인 것이고, 이 사람들이 이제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이제 개명 이제 따로 불리게 됩니다. 바벨론의 우리나라로 말하면 일제 강점기 때에 창씨 개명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이들도 이름이 바뀌어요. 그 이름이 뭐냐 하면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다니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르는 히브리어로 된 이름이고, 그리고 이제 벨드사살은 이제 전혀 다른 뜻의 바벨론에서 불렸던 이름인데, 벨드사살이 무슨 뜻이냐 하면 바알, 벨이 이제 바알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바알의 보호를 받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다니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 심판자이십니다, 재판관이십니다라는 하나님과 관련된 이름이었는데, 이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바알의 다스림을 받는 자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죠. 이것은 여러분들 그냥 발음이, 언어가 바뀌었으니까 발음이 바뀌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의 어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우려고 했던 바벨론의 어떤 그러한 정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녀야. 이제 바알의 다스림을 받는 바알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다니엘은 이름은 바뀌었지만 그의 믿음의 뿌리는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그 바벨론이라는 제국이 부여해주는 세상에서 얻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름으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도 다 이름이 있습니다. 저도 뭐 유인용이라는 이름이 있고 여러분들 각자도 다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이 어쩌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지은 이름이고, 우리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내 이름을 지어주실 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이름으로 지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세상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한 가지 공통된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성도라는 거룩한 이름을 우리는 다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 세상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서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다니엘이 지금은 포로로 잡혀가긴 했지만 그의 출신은 원래 왕족 출신이었습니다. 다니엘서 1장 3절에 보면 그가 왕족 혹은 귀족 출신으로 그렇게 추정되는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비교적 다니엘은 어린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바벨론이 펼쳤던 정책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남쪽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와서 자신들의 포로로 삼긴 했지만 포로라고 해서 막무가내로 그냥 짓밟기만 하고 말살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바벨론식의 그런 어떤 앞서가는 선진 문명과 그런 교육을 시켜줌으로 인해서 점점 이 사람들을 바벨론 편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유화 정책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같은 이 어린 친구들이 잡혀가서 그 바벨론의 왕궁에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똑같이 그렇게 바벨론식의 교육을 받고 그곳에서 똑똑하면 이렇게 우리로 말하자면 출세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왔지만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교육을 받고 왕궁에서 지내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바벨론 왕을 적대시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왕을 이렇게 굉장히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그들이 그런 정책을 펼쳐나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시로서는 다니엘이 그 친구들과 함께 어린 나이에 포로로 끌려왔지만 바벨론식의 교육과 문화를 습득하면서 굉장히 그 사회에서는 지식인의 계층에 올라서는 그런 기회를 잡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시대는 단순한 여러분들 전쟁의 결과로 그들이 짓밟혔다 이것이 아니라 점점 바벨론의 어떤 그런 교묘한 정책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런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쉬운 그런 환경이 점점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고 보실 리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세상이 바벨론화 되면 될수록 하나님의 심판은 가까워 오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 25장 11절 말씀을 보면 사실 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바벨론의 어떤 그런 힘과 권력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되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 전에 화면에 나왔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그 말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모든 땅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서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데 기한을 딱 정해두셨습니다. 이 70년이라는 기한을 딱 정해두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70년이라고 하셨으면 사람들이 아무리 회개하고 뭐 노력을 한다 해도 70년이 4년으로 7년으로 줄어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냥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그곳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잘못된 삶을 산다 해도 하나님이 70년이라는 시간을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사실 70년이라는 시간이 되면 또 그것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700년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런 모든 계획이 하나님의 어떤 계획 속에 있었는데 다니엘은 그 과정 속에 있었던 것이죠. 특히 세 차례에 걸쳐서 그 포로로 잡혀가는데 바벨론은 1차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자신의 민족이 계속해서 끌려오는 광경을 지켜보아야만 했던 그런 아픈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게 1차에 다니엘과 같은 청년들을 많이 잡아갔는데 그 이유는 아까 같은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정체성을 흐트러 버리는 거죠. 예루살렘 그 남쪽 유다의 백성들의 다음 세대를 완전히 바벨론화시키려는 그런 바벨론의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히브리어라는 언어인데 히브리어가 아닌 바벨론어를 하도록 교육을 시켰고, 그 다음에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은 사실 율법에 의해서 먹으면 안 되는데 이들은 이방 신전에 드렸던 음식과 우상의 제물들을 먹도록 강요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름을 아까 벨드사살로 바꿨던 것처럼 그 이름을 바꿔서 그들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정책을 펼쳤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는 것은 이거죠. 왕에게 바쳐진 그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다니엘에게 먹도록 하는데 다니엘이 그것을 거부하죠. 자, 우리 그 말씀이 다니엘서 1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었던 우리 본문 말씀인데 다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 다니엘이 그 타협하지 않기를 마음을 결정을 한 겁니다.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죽어도 좋다라는 마음으로 그것을 거부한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그는 이 순간에 마음을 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니까 그 결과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와 탁월함을 주셨다라고 1장 20절의 말씀에 보면은 10배의 탁월함을 주셨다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도 그런 세상 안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를 붙잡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안 쫓아가면 큰일 날 것 같잖아요. 다니엘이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었던 그 음식을 안 먹으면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왕의 명령을 거부한 것이니까 세상의 세력 권력에 의해서 짓밟힘 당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 편에 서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을 하면 그런 세상 안에서도 다니엘이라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거는 여러분들 똑똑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10배나 탁월하게 그에게 임한 것 때문에 다니엘이 앞으로 이 왕궁에서 놀라운 일을 하게 되죠. 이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인간적으로 그가 똑똑한 사람이 되었다, 뭐 우리로 말하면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뭐 시험을 잘 보고 좋은 직장 다닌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방 나라 가운데서 펼쳐질 수 있도록 놀라운 일을 하는데 이 다니엘의 지혜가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어느 날 꿈을 꾸죠. 근데 꿈을 꾸고서는 그 당시에는 꿈을 꾸면 그 꿈을 해석하는 그런 마술 술객과 그런 어떤 우리로 말하면 이제 무당과 같은 이제 그런 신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다 불러 모아놓고 내 꿈을 의미 무엇인지 맞춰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맞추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오직 다니엘만이 이것에 대해서 꿈을 꿈의 의미 무엇인지도 말도 안 해줬는데 그 꿈이 뭔지도 알고 그리고 그 꿈의 뜻이 무엇인지까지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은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으로 그가 그렇게 믿음으로 계속 살아갑니다. 왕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성공에 매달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은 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주인 되심을 그는 고백했고 느부갓네살보다 더 탁월하신 왕이신 하나님을 그는 이방 땅에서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러한 곳에서 다니엘의 지혜가 번뜩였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사건 중에는 풀무불 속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던져지는 그런 일이 있죠. 그러니까 금신상에게 절하라는 그런 명령이, 왕의 명령이 떨어지는데 이런 걸 보면 우리나라 그 역사하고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일제시대 때 일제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잖아요. 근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하는데 이 청년들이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걸로 인해서 벌을 받게 되는데 뭐였냐면 풀무불 가운데 이 친구들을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활활 타오르는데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던져집니다. 근데 던져지는 순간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니엘서 3장 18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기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네. 포로로 잡혀간 포로의 신분에 있는 자가 당시 천하를 호령하던 왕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당신이 나한테 금신상에게 절하라 했지만 나 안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우리 이제 좀 성경이 새로 번역되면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로 번역했는데 우리 옛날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요즘은 잘 부르지 않는 아주 옛날 찬송이 됐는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이런 찬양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풀무불 가운데서도 구원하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든 안 하시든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 것이고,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풀무불에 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통치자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나는 그것을 믿습니다. 내 생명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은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왕이 바뀌어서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이제 그 바벨론 왕이 되었을 텐데, 벨사살 왕이 왕궁에서 큰 잔치를 벌입니다. 막 한 1000명 정도에 되는 신하들을 불러놓고 술잔치를, 파티를 벌였어요. 그게 얼마나 흥청망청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 그 사람의 손가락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왕궁 촛대 맞은편 그 벽에 글자가 쓰여지는데 왕이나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글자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을 부르고 또 신접한 사람들, 술객들을 불러서 자, 이 글자가 무슨 뜻인지 이제 해석해라 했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어떤 뜻이, 어떤 글씨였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그런 글씨가 벽에 쓰여진 거예요. 갑자기 이런 글씨가 쓰여졌죠. 근데 이 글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누가 해석하냐면 바로 다니엘이 해석을 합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했던 것처럼 다니엘이 이 알지 못하는 문자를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 무슨 뜻인가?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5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자, 그 글을 해석하건대, 시작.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자, 아까 제가 글씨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씨가 쓰였다고 그랬죠. 여기서 메네는 뭐예요? 왕의 나라가 이제 끝났습니다 라는 뜻이고, 데겔이라는 뜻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았더니 한참 모자라서 왕을 버리셨습니다. 기준에 모자란 사람이 왕의 자격이 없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고, 마지막에 우바르신은 이제 원래는 베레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이제 다른 단어하고 합쳐지면서 이제 우바르신이라는 발음이 이제 바뀐 거예요. 이제 이게 우리도 왜 국어에는 이런 게, 우리 한국말에는 이런 게 잘 없는데 말과 말이 합쳐지면서 약간 발음이 달라지는 게 있잖아요. 영어나 이런 다른 언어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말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베레스라는 말인데 우바르신이라는 말로 이제 발음이 바뀐 건데, 그 베레스가 무슨 뜻이냐면 이제 왕의 나라가 끝으로 이제 바벨론이 끝나고 메대와 바사라는 이 두 나라로 분열될 겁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왕의 그 바벨론 제국의 멸망을 선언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천하를 호령하던 바벨론 왕 앞에서 아무리 그 글자가 그런 뜻이었다 할지라도 이 포로의 신분으로 온 유대인 청년이 왕의 나라는 끝났습니다, 이런 말 여러분들 제대로 해석을 해줄 수 있었을까? 이거 굉장한 용기가 아니면은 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생각합니다. 결국 이 글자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의 권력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은 그 어느 것도 완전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온전하다라는 뜻을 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를 통해서 사람들 앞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니엘 하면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데 하루 세 번 습관에 따라 그것도 예루살렘 쪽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그 장면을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 세 번 기도하는 게 그냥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내가 당신의 뜻을 절대로 안 따라 나는 내 방식대로 살 거야, 어느 날 갑자기 막 객기 부리듯이 그런 게 아니라 말씀에 보면요, 전에 하던 습관대로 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무엇입니까? 평소에도 다니엘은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 기도의 삶의 습관이 되고 훈련이 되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도하는 길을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거지, 어느 계속해서 믿음과 상관없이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를 좀 핍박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기분이 상해서라도 너를 봐서라도 내가 믿음대로 살아야지, 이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의 습관이 그는 굉장히 잘 쌓여져 있었다. 그런데 결국 이 일로 인해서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죠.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사자굴에서 하나님께서 또 지켜주십니다. 그 굶주린 사자가 다니엘을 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 6장 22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나를 집어삼킬 것 같잖아요. 내가 세상이 원하는 만큼의 사람이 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높은 권력과 많은 것을 쥐지 못하면 세상이 나를 무시하고 그들에게 짓밟힐 것 같은 세상 안에 우리 살아가잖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우리만의 어떤 보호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마다 각자 노력을 합니다. 높은 자리, 더 많은 재물, 뭐 인기, 명예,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요. 그런데 그것이 나를 지켜줄 거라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더 센 놈이 나타나면 다 빼앗기고 무너집니다. 결국 우리를 지켜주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봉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사자를 때려눕힐 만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더 센 사자가 나타나면 난 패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사자가 나타나도 그 사자의 입을 봉하시면 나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신앙의 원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자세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사자 입을 봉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신뢰하지 않고 내가 뭔가 갖추어서 세상을 이겨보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삶의 길을 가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의 위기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 이미 세워진 굳건한 믿음의 삶을 다니엘은 그렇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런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다니엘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러면 다니엘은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원래 다니엘이 정말 태어날 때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여러분들, 다니엘의 믿음의 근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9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다니엘서 9장 2절. 곧 그 통치 원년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뭐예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까 70년이 되면 돌아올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기록된 말씀을 다니엘이 보았다라는 거죠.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70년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복귀시키시는구나, 회복시키시는구나. 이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까, 이것을 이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니까 세상이 아무리 나를 핍박해도 하나님이 너희들을 이제 무너뜨릴 때가 곧 다가온다, 심판하실 때가 다가온다, 너희의 권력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력이 영원해야 하다라는 것을 그는 굳게 믿었고 그때를 기다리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우리가 무엇으로 감당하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세상을 내가 이 정도 높이에 가면은 세상이 나를 무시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지만, 여러분들 세상의 끝은 없어요. 그보다 더 높은 사람 나타나면 또 우리는 짓눌려야 되고요. 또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이 나타나면 또 우리는 짓밟혀야 되는데, 세상 가장 끝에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자기 편에 서 있는 우리를 어떤 세상이 와도 우리를 지켜내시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도 지키시고 바벨론이 무너진 다음에 바사 왕국이 올 때도 지키시는 것이고 바사가 무너진 뒤에 로마 같은 그런 황제가 제국이 와도 또 로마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것이고 어떤 세상이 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이 지켜내신다. 우리가 어떤 세상 안에 살아갈지는 사실 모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떻게 더 변하게 될지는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세상이 변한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이 삶의 원칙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언제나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살아가야 한다. 이것이 곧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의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가장 높은 통치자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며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다니엘과 같은 분명한 영적 정체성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두 번째는 기도의 습관을 쌓으며 믿음을 굳건히 하여 세상을 향해 용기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하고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